스텐 전기포트의 새로운 표준, 네오플램 올스텐 무선 전기주전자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일 점 칠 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따뜻한 차와 커피를 빠르고 편리하게 준비할 수 있으며 깔끔한 올스텐 소재로 위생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Artlist dot i o.
레버식 조작부와 삼백육십 도 회전 받침대 덕분에 사용이 매우 간편하며 넓은 입구와 일체형 거름망으로 세척이 용이합니다. 안전기능인 자동전원 차단과 과열 방지, 이중단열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인기가 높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세척이 편리하고 빠른 물끓임과 깔끔한 디자인에 만족하며 가벼운 무게와 조작의 편리함을 칭찬하는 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